자, 우리 오랜만에 홍대 한번 또 둘러봅시다. 예, 여기가 완전 주동선이야. 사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안 되는데 항상 버스킹 하던 곳. 요 라인마다 다 버스킹 하던 곳이라서. 근데 이제 여기가 주동선인 데는 거의 프랜차이즈로 많이 바뀌었어. 자, 요 동선대로 갑시다. 뭐 이 시간에 그냥 거의 연령대는 역시 20대, 30대.
20, 30대야?
홍대 상권 참 그래도 토요일에서 그런지 날씨도 좋고 이 시간에 사람들이 우리 젊은 친구들이 복장도 가볍게. 뭐 저기 다 프랜차이즈니까. 근데 이제 사실 이런 거 임대시세를 알아내기가 너무 어려운 거야. 방법이 없어.
저희한테 물어봐야죠.
<laughs> 그러니까. 예, 아니면 여기 장사하는 사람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그걸 가르쳐 주진 않겠지. 코로나 긴장이 약간 풀렸네.
많이 풀렸네.
많이 풀렸네. 아, 벌써 뭐 그냥 흑설탕 엄청 있었는데 사실 중간중간에 외국인들도 꽤 많고. 이거 코로나 풀리면 여기 난리 난다 진짜. 자, 지금 여기로 들어갑니다. 여기로. 저 서교초등학교 옆으로.
골목 안쪽에도 슈퍼가 있네요.
<laughs> 여기는 의류 라인.
예.
보통은 이게 초등학교잖아. 담이잖아. 그러면 여기도 김광석 거리 같은 골목이란 말이야, 이게.
아,
김광석 골목도 거기 담벼락이 쫙 있었잖아.
딱 차단돼 있는 듯하네요.
차단돼도 원래 없는데 홍대 상권이 완전 유명한 데다가 의류들이 여기 밀집이 돼버린 거야.
예, 예.
그러니까 홍대에 오는 우리 젊은 친구들은 옷 사러 다 일로 오는 거야.
아, 누가 그러면 옷을 잘 센스 있게 잘 가져오냐 그 차이네요.
어떤 연예인이 어떤 뭐 옷을 입었다. 젊은 연예인이 뭐 아이돌이 입었다.
예.
그러면 뭐 그냥 그 동대문에 그게 바로 나와. 디자인돼서. 그러면 쫙 깔려. 아, 의류 쫙 있고 이제 이런 주택가 골목으로 들어가 보자고. 지금 여기가
완전인데 여기네요.
지금 우리가 여기가 학교 중앙도 와서 지금 꺾어진 거거든.
예, 332번. 예.
이쁘게 리모델링 해갖고 신발 파네. 이거는 주택 거의 그대로 살렸네, 그죠? 주차장을 꽃집으로 만들어버렸고.
주차장이 있군요. 라벤더 참.
8개월 전에 답사를 했었는데 그때는 코로나 막 계속 할 때잖아.
예. 그렇죠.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그때는 정말 사람이 없었어.
예. 예.
이거 봐봐. 지금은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안 됐는데 여기 요 주택이잖아.
예.
코너자리.
예.
지금 점포가 몇 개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장사가 정말 잘 될 때는 여기도 이 월세가 그렇다고 원래 주택의 골조는 그대로 살렸잖아. 요거는 한옥을 그대로 살린 것 같아.
음.
코로나 1년 반 동안 여기 정말 힘들었었어. 요것도 안쪽까지 한참 좋을 때 이 모습들. 일본풍이 되게 많아.
예. 그러네요. 일본이 원래 그 좁은 거에서 아기자기하게 꾸며,
그러니까 우리 이제 여행을 우리나라 젊은 친구들이 일본 여행을 좀 편안하게 갔다 올 수 있잖아.
예, 예. 저
그냥 가서 그냥 금방금방 가서 보고 배운 거를 여기다 접목을 시키는 거거든. 접목시켰거든. 아이스 클라우드란다. 여기는 바뀌었다. 그때 왔을 때 비해서. <laughs> 이 집은 아직 살려놨잖아. 그러니까 이제 누군가가 이 사람이 판다고 가정했을 때 누가 사면 이제 뭔가 이렇게 또 리모델링 할 생각 갖고 주택을 하면 또 다중주택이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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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주택에서 쉽게 말해서 주택에서 자유업장을 하고 있는 거네요, 그러면.
그렇지, 그렇지.
예.
지금 우리가 이제 골목골목을 지금 이렇게 도는 거거든.
예, 예.
첫 번째 커피 마셨던 주 골목.
예.
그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 골목 들어가고 지금 세 번째 점점 안으로, 전철역에서 점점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야.
예, 예. 멀어지고 있는 거죠.
멀어지는데도 이 정도로 상권이 좋았던 업종들이 다.
예. 예.
전철역에서 한 세 번, 네 번째 골목으로 들어가면 그냥 주택이거든, 그냥.
예, 그렇죠. 확장, 확장, 확장 계속 되는 거네요.
임대료 더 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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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예.
땅이 다 뭐 60평, 50평 비슷비슷하니까. 근데 확실히 저쪽 골목, 첫 번째 골목, 우리 커피 마셨던 골목과 두 번째 골목과 지금 세 번째 유동인구가 확 차이 나죠.
예, 하이라고 건물주는 더 커 보여요. 더 여유 있어 보여요.
지금 뭐 너무 열심히 갑자기 뭔 일이 생겼어, 지금.
예?
뭔 일이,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뭘 파는 거지? 아, 폰 케이스? 이야. 자, 이런 폰 케이스 같은 아이템, 이 액세서리 같은 아이템은 젊은 층 유동인구가 많은 데 들어가는 아이템이란 말이야. 유동인구가 많은 곳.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기도 유동인구가 많았던 곳이라는 뜻이거든, 저게. 옷가게 같은 거.
여기도
액세서리. 특별한 어떤 아이템, 아주 독특한 아이템이면 찾아오는데, 그냥, 저번에도 봤던 거지. 건물 멋있게 만들었잖아. 계속 아까 그 옷가게 라인, 초등학교.
아, 예, 예.
그래서 우리는 여기로 이렇게 바뀜으로 인해서 주거 환경은 아주 나빠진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지? 주거 환경으로는. 술집들이 막 1층에 들어오고 그러면, 주거의 쾌적성은 완전히 없어진 거지.
예.
참, 미양 언니. 무슨 옛날에 그런 느낌인데, 이제 우리 네 번째 골목으로 들어온 거거든.
네 번째 보니까.
이게 홍대니까 이 정도로 가능했던 거야, 지금 사실은.
예.
여기 뭔데 기다리나.
라면.
라면인데.
저는 싼 게 아닌데.
라면이 9,000원이야? <laughs> 이 집이 멋있어, 이 집이.
여기는 집이 원래가 좋았었나 보다.
원래가 좋았던 것 같아.
돌담. 파스타도 팔아.
게스트하우스. 오우. 칼라 이쁘게 해놨다, 게스트하우스.
아, 예, 게스트하우스예요?
여기 써있네. 어우, 얼마나 심플해. 루프탑도 있네. 바베큐도 할 수 있고. 임대 다 비어있고.
이 소년식당도 장사가 참 잘 되던데.
아, 그래요? 좀 많이 있는데요?
그러게. 간장, 새우밥, 오차집게, 카레 우동. 그러니까 일본풍 음식이 되게 많아, 여기가. 라멘부터 해갖고.
여기 그 일본풍이나 일본의 음식 그 문화들 좀 나도 모르게 다 그냥 이렇게 따르게 되네요.
따르게 됐지. 지금은 이제 좀 많이 바뀌었지만,
예.
여기가 그때 이발소였던 것 같은데. 이발소. 저 이발하는 의자 있잖아. 처음에 이거 보고 뭔가, 처음에 이게 보고 뭔가 했는데, 헤어샵이야, 헤어샵.
근데 내가 지하 1층 소유자였거든.
그거를 근생으로 바꾸기가 너무 어려워, 그러면. 다가구니까 가능한 거지. 단독주택이 가능한 거지.
혼자 저 혼자 바꾸기가 안 바꿔주잖아.
너가 좋아하는
그래서 우리가 네 번째 골목까지 싹 스캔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차가 다니는 2차선 도로. 그러니까 이런 라인의 도로의 라인과 골목 라인의 느낌이 완전히 다른 거야, 이게.
예, 예.
저쪽은 아기자기 아기자기들이 많고, 여기는 약간 면적을 크게 쓰는,
예, 예. 아기자기한 곳이 평상
젊은 친구들은 더 그런 데를 찾아가지. 자, 다섯 번째 골목.
1년 반을 못 버텼다는 것은 임대료가
임대료도 높고, 일단 이것도 참, 이렇게 미용실이 있는 것도, 여기도 뭐가 있다가 나갔네. 새로 들어오는 건지 나간 건지.
라면, 간장 닭발이 있네요.
김치맛 맛있겠다.
편집샵이다. 카페네, 카페 이게. 야, 그치. 이 매장을 이제 옛날처럼 적게 적게 안 써. 테이블 놓는 거 자체가 완전히 시원하게 그냥. 여기가 거기 아닌가? 다 찾아와. 다 찾아오는 곳이거든. 스타일 난다.
네, 재벌. <laughs> 그냥 가방 커피 주세요.
10,000원밖에 안 한대. 야, 가방도 10,000원. 아니, 옷, 원피스. 아, 원피스. 바지다.
야, 이런 매장 진짜. <laughs> 가시버시. 저게 정말 유동인구가 많을 때 저런 곳에 들어오는 건데.
네요?
정말 그냥 거의 젊은 층이야, 여기도.
예,
우리 판교는 직장인의 젊은 층이고, 여기는 완전히 소비를 하러 오는 젊은 층이고,
예. 판교는 그래도 한 30대, 예.
30, 40대가 좀 있는데 지금 여기는 거의 20대. 마지막 골목. 진짜 다 주택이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홍대 상권의 확장이 사실 한동안 엄청났었던 거지.
그것도 짧은 시간 내에 다섯 번째 골목에도 있고 옷가게도 있는 거 보면은,
사실 이게 약간 반지하급이잖아. 약간은.
예,
그럼 주택으로는 이게 되게 안 좋은 거거든.
예, 예, 예.
근데 우리가 상가로는 더 좋은 거거든.
아,
편하게 내려가니까.
또 들어가기 전에 보기는 또 보이고.
잘 보이고. 완전히 완전히 안 보이는 지하가 아니니까. 한지수 생황방학관. 아, 오늘 전시 20일부터 27일까지 전시. 공연은 또 하네. 공연도 2시 5시. 전통 관악기 생황. 건물도 아주 독특하다.
가져가지고.
그래? 아, 그래서 옷이 여기 하나 있고. 이건 빈티지급 완전 이상인데? 야, 이 안쪽에 옷가게 있다고. 완전 완전 빈티지 가게네. 매니아들 아는 애들은 찾아오는 곳이네.
싹 다 마당.
가이드, 가이드.
가이드. 오늘의 가이드.
카페. 여기도 나갔네. 공실. 야, 미용실도 나갔네요. 이 건물에 하나, 둘, 셋, 넷, 뭐 이렇게 점포가 4개나 있었는데,
그러네.
이게 진짜 골목 상권이거든, 이게.
그러네요.
그지? 그냥 거의. <laughs> 밤에 보면 불들이 들어오면 일단은 이뻐. 우리 지금 대낮에 그냥 이렇게 봐서 그렇지.
그러니까 골목 상권은 원래는 상권이 아니었었는데 이제 좀 예, 변화가 된 거네요.
그냥 주택이었지 뭐. 그러니까 이런 데 들어와서 장사를 하겠다는 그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대단한 사람들이었지, 초창기에.
그렇죠.
이게 봐요. 뭐, 공실도 있고 그런데 예전같이 장사는 안 될 테니까. 이야, 코로나가 무서웠지 뭐. 장사하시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제는 뭐 음식을 같이 먹는 것도 약간 부담스러워하지, 우리가.
딱 그냥
그냥 혼자 가서 나홀로 쪽도 원체 많아졌고. 임대 건축주. 자, 홍대 쪽으로 거의 올라왔습니다. 골목을 5개를 우리가 지나왔네요. 6개. 자, 이제 여기에서 경의선 숲길 쪽으로 가겠습니다. 아이고.
도로변이네요.
이제 우리가 홍대 쪽으로 완전히 올라온 거야.
아,
홍대 입구역에서. 과거에는 여기서 막 잡화 팔고 옷 팔고 그랬거든. 여기를 잘 보존을 해야 되는데, 산울림 소극장 진짜 유명한 데인데, 옛날부터 산울림 있잖아. 거기 운영 옛날부터 잘 보존을 해야 될 텐데, 저것도 역사인데 70년대, 1970년대, 80년대 있잖아.
예. 예.
여기가 땡땡거리였죠.
땡땡거리는 뭐 의미가 있는 건가요? 땡땡이요?
그냥 이름을 그렇게 붙이고 옛날부터 젊은 여기 홍대 쪽 젊은 친구들이 모였던.
예.
철도가 땡땡하고 지나갔잖아요. 저기 건널목에.
그럴 수 있겠다. 건널목에
예. 기차 가면 땡땡. 그래서 그러지 않았을까.
거의 맞는 것 같아. 땡땡이 노래방. <laughs>
다 철도로 바뀌었네 다.
봉구비어.
근데 여기는 분위기 다 이제 좀 찾았죠. 신촌에서 홍대 넘어오는 제일 짧은 동선이거든요. 신촌에서 넘어오기에. 이 집이 그 땡땡이 집 갈비집.
그러면서 기찻길 옆으로가 상권으로 이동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가 경의선 기찻길.
아, 경의선광장이요?
기차. 옛날에 경의선 다니던 거.
진짜 완전.
저기 파주까지 막 문산까지 가던.
예. 맞아.
근데 그게 지금 지하로 들어가고 그게 공원이 된 거야.
어. 음.
그러니까 경의선 숲길이라 그러는데 굉장히 길었죠. 경의선 숲길이라 그래갖고.
이게 용산자리까지.
용산까지.
용산까지. 용산 패턴공원까지. 여기. 아, 옛날 철도길에 그냥 길을 가잖아요.
경의선 숲길입니다. 잘 보이시죠?
경의선 숲길이요.
서울과 신의주를 잇는 복선철도. 야, 신의주까지. 1904년에서 1906년 건설. 용산에서 신의주 간 518km. 야, 1906년 완전 개통. 엄청난 역사가 있는 이 철로인데 공원으로 만들고 얘가 이 지하에서 다니니까 그러면서 이 라인이 이제 상권으로 굉장히 활성화돼 버렸어.
예. 아,
이제 가보면 이쁜 카페들 그게 다 이렇게 바뀐 거잖아.
음.